이제 가자고.
자비를 보이지 마라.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무기를 강화했어. 자, 가자. 일 분이다. 링이 가까이 있어. 바람 좀 쐬자고.
링이 가까워. 사십오 초 남았다.
바람 좀 쐴까다.
링 축소까지 삼십 초 남았다. 잘 사용해라. 여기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이.
내 거.
고맙다.
이제 이보 하베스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기를 강화했다.
어, 그렇지.
무기를 강화했으니 이제 춤 좀 춰도 되겠는데? 조심해. 링이 축소된다. 닥, 활공하자.
저기 멀리 있다.
트래커 설치. 정보 수집 준비 완료. 적의 위치를 맵에 표시했어. 나만 믿고 따라와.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항상 표적을 찾아내잖아.
이쪽으로 가보자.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목표 발견.
케어 패키지를 기다려라. 여기 이보 하베스터다.
레벨이 올랐어. 업그레. 고마워.
여기 백팩이다. 레벨 이야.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다. 골드 티어다.
내 거.
야, 고마워.
이기고 나면 그때 감사하라고. 알겠어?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잠깐 쉬어갈까? 여기 추가 보급품이야. 핵심은 화력이라고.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곧 싸움이 시작될 거야. 준비해. 활공하자, 다. 여기 쉴드 배터리야.
왠지 무기가 전보다 훨씬 더 아름다워졌는데. 고마워.
자, 계속 움직이자고.
어, 이게 적이다.
고맙다.
자기 위치는 노출하지 말았어야지. 트래커 투척! 잠시 후면.
무기를 강화했다.
트래커 배치.
적 쉴드가 깨졌어.
붐! 트래커 설치. 적을 추적하고 있다. 아야, 덫에 걸렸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장전. 봐봐, 적이 추적되고 있어.
적 하나 더 제거했어.
Phase tear를 이용한다.
트래커 배치. 어이, 여기 표적이 있다.
비트 달라고? 대신 주먹으로 비트 줄게.
쉴드.
공격받고 있다. 적 쉴드를 산산 쓰러졌다. 나 없군.
적, 여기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여기 스모가 간다.
내 곁에 붙어있어, 다. 계속 치료해줘. 적을 어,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장.
달달한 거 받아. 우리가 챔피언을 잡아 후딱 이기고 밤새 놀아보자고.
이야, 네가 킬 리더라니 잘 어울리네. <laughs>
바람 좀 쐬자고.
저기 표적이다.
알겠어. 준비해. 적 쉴드를 부쉈어. 나 쓸어. 저기다.
수류탄.
적과 마주쳤다.
잡았어.
당했다. 나 좀 도와줘.
수류탄 투척. 공격받는 중이다. 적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적을 처치했어. <laughs> 다음은 트래커 투척.
당했다. 나 좀 도와줘.
잠시 후면 적을 발견해서 추적 중이다.
집중해.
이거 축하할 일인걸?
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
어, 날 공격하고 있어. 적을 또 쓰러뜨렸어.
도와줘서 고마워.
트래커 배치.
실드 추.
공격받는 중이다.
적 추적 중.
쓰러졌다. 용납할 수 없군.
다음 닭이 너한테 가고 있어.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하, 최고 레벨이야. 수고했어, 에이제이. 업그레이드 완료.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트래커 투척. 맵에 적의 위치를 추가했어. 인... 조심해. 저쪽에 적이야. 적 쉴드를 부쉈어. 사격 개시. 적을 쓰러뜨렸어. 장전 중.
장전 중.
적 쉴드가 깨졌어. 적 공격 중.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적을 하나 더 쓰러뜨렸다. 저쪽으로.
놈.
세열 수류탄 공격.
팅어 발사. 가라.
아크스타 투척.
적 발견.
트래커 설치 중. 잠깐 기다려. <laughs> 적을 추적하는 중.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적을 쓰러뜨렸어.
이거 축하할 일인걸.
분대를 싹쓸이했다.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다. 레벨 삼.
링이 멀리 있는데 사십오 초 후면 닫히기 시작할 거야. 지금 다...
탈출 타워가 설치됐다.
여기 여기 쉴드 배터리를 찾았어.
바람 좀 쐬자고. 분대가 절반 남았어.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조심해. 링이 축소된다. 닭, 활공하자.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오, 케어 패키지가 떨어지잖아. <laughs>
닭, 활공하자.
트래커 스캔 중. 적의 위치를 맵에 표시했어. 나만
난 저기로 간다.
이제 가자고.
믿고 따라와. 항상 표적을 찾아내잖아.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트래커 스캔 중.
표적 발견. 저기다.
알았어.
어, 알겠어.
여기 추가 보급품이야. 핵심은 화력이라고. 여기 대형 보급품 상자다. 좋았어.
적 shield가 부서졌어. Tracker 준비 완료. 재장전.
사격한다. 적 shield를 부쉈어. 적 shield를 부쉈어.
그렇겐 안 되지. 묶어주마.
Tracker dart 투척.
적 shield를 부쉈어. 세열 수류탄 공격.
Phase Tear를 이용해.
Tracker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다. 적, 적이 가까이 있다. 적을 쓰러뜨렸다.
표적을 스캔해서 추적 중이야. Tracker 설치 중. 잠깐 기다려. 저 멀리 적이 있어.
자, 닭을 받아. 널 치료해줄 거야. 적.
묶어주마.
복제기가 떨어져.
어이, 다 얼른 돌아와.
천천히 해. 링도 가깝고 놀 시간이 무려 일 분이나 된다고.
저쪽으로 간다.
이쪽이야. 알았어.
Tracker 투척. 적 스캔 중.
닭, 활공하자.
링이 근처에 있고 사십오 초 후에 닫혀. 산책이나 해볼까? 저쪽에 적이다.
저쪽을 조사해보자.
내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내 신호에 따라 움직여라.
바람 좀 쐬자고.
Tracker dart 투척.
자, 활공하자. 목표 발견.
적 공격 중. 장전 중. 이미 다음
날 공격하고 있어.
케어 패키지가 온다.
적 shield가 부서졌어.
장전 중.
Shield.
공격받는 중이다.
바람 좀 쐬.
실드, 저기 care package다.
Tracker dart를 보낸다. 맵에 적의 위치를 추가했어. 인사나 넣어둬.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적.
찢어나간다.
헤일로를 배치했어. 닭이 도와줄 거야. 실드 충전 중.
아크스타 투척. 내 곁에
공격받고 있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산산.
오, 날 공격하고 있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달달한 거 받아. 달달한 거 받아.
재장전. 저기로 이동한다. 가자. 여기 증폭기다.
바람 좀 쐬자고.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복제기가 온다. 트래커 투척. 적 스캔 중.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적을 맞췄어.
무기를 강화했으니 이제 춤 좀 춰도 되겠는데?
재장전.
저기 케어 패키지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여기 중량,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이야. 오케이.
사격 개시.
저쪽에 적이 있다.
장전 중.
적 쉴드가 부서졌어.
묶어버리겠다.
바람 좀 쐬자고.
재장전.
사격 중.
잠시 후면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적 쉴드가 깨졌어. 두 번째 문제다. 전력을 수정해라. phase tear다. 사용해라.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적 발견.
쉴드 충전하고 있어.
시, 여기 표적이다.
바람 좀 쐬자고.
공격받는 중이다.
어, 누가 총 쏘고 있... 아, 나 당했어. 못 본 걸로 해줘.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쉴드 충전 중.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아크스타 공격받고 있다. 상했어.
적을 추적하고 있다.
닭이 너한테 가고 있어.
날 지켜라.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여기 적이야. 트래커 설치 중. 잠깐 기다려.
우리뿐인 거 알지? 서로 걱정 마. 우리 분대원 배너를 찾았어.
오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조심해. 지금 몇 명은 링 밖에 있어.
부활 비콘을 설치할게.
오, 날 공격하고 있어. 트래커 투척. 트랙 명. 적을
부서졌어.
쉴드 충전하고 있어.
장전 중.
표적 발견. 저기다. 잠시 칼을 갈고 왔다.
여기 쉴드 배터리야.
교전거리 내 적 발견.
여기 피닉스 키트야.
트래커 스캔 중. 사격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적을 처치했다.
잘했다. 완벽하게 수행한 처치였군.
조심해, 여기 적이야. 적을 발견해서 추적 중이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적을 발견했다. 사격 중. 장전.
적이 나한테 온다.
트래커 다트 투척. 데미지를 입고 있어.
공격받는 중.
자, 약을 받아. 널 치료해 줄 거야. 달달한 거 받아.
잡았다.
다른 군대를 발견했다. 준비해.
적 추적 중.
공격받고 있다.
누가 총 쏘고 있어.
삐져나간다.
적 쉴드를 부쉈어.
달달한 거 받아.
쉴드 충전하고 있어.
덫에 걸렸어. 치료 중이다.
트래커 투척. 적 스캔 중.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링이 작으니까 가까워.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분명한 최고의 자리까지 두 군데 남았다.
장전 중. 직전이다. 아크스타 투척. 사격한다. 아크스타 공격.
트래커 설치.
장전 중.
적 쉴드를
이봐, 공격받고 있어. 당했다.
적을 처치했다.
여기 좀 도와주면 좋겠어.
다음은 누구냐?
장전.
실드 충전하고 있어.
저기 접근한다.